임플란트도 조금 잘 끼는 부분이 유독 있을 것 같은데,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좀 특별하게 치간칫솔 말고도 또 다른 방법으로 좀 관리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?
음. 일단은 임플란트를 했을 때 음식이 잘 끼는 부분은 자연치하고 임플란트 사이가 보통은 잘 낍니다. 임플란트하고 임플란트 그 경계 부분은 대부분 잇몸에 맞춰서 이제 보철물이 메꿔지기 때문에 음식이 낄 이유가 잘 없고, 보통은 이제 임플란트를 하시게 되면 잇몸이 많이 안 좋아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, 그렇게 되면은 이 남아있는 이들이 잇몸이 좀 많이 내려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면 자연치가 이제 그 형태가 대부분이 머리가 크고 이제 목으로 갈수록 작아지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잇몸 경계 부분까지 많이 내려가면 형태 때문에 이게 삼각형의 공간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. 근데 그 공간을 일단 막을 수가 없고, 설사 이제 그렇다 하더라도 많이 막아두면 오히려 양치가 잘 안 되면서 잇몸이 빨리 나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경계 부분들이 있을 때 음식이 좀 잘 끼일 수 있으니까 거기는 일반적으로는 치간 칫솔이나 치실 정도를 추천을 많이 드리고요. 칫솔이 안 닿는 부위나 치간 칫솔로도 잘 안 되는 부위는 물로 이렇게 세게 씻어주는 그런 장치 기계들이 있어요. 그래서 뭐 인터넷에서 살 수도 있고, 뭐 특별한 상표명은 이제 뭐 워터픽이라고 일반적으로 많이 얘기를 하는데, 뭐 그 회사 것도 있고 이제 다른 여러 가지 회사에서 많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기본적인 칫솔, 그다음에 이제 치간 칫솔이나 치실, 그리고 이제 워터픽까지 요 정, 이 정도가 이제 임플란트를 스스로 집에서 이제 관리하실 때 쓸 수 있는 그런 기구가 됩니다. 임플란트 자체는 썩을 일도 없고 뭐 염증이 생길 일도 사실은 없죠. 그러니까 임플란트 자체 머리 부분은 그냥 안 닦으셔도 그 상관없습니다. 근데 그 임플란트 주변을 잘 닦으라고 하는 것들은 어디냐면, 임플란트가 잇몸하고 이제 만나는 부분, 하고 임플란트하고 임플란트 사이, 그런 이제 잇몸 경계 부분을 잘 닦아줘야 되거든요. 일반적으로 자연치는 치아가 잇몸이랑 붙어 있기 때문에 바깥쪽에서 이제 안 좋은 세균이 침투를 하려고 하면 이렇게 자체적인 이 방어막을 뚫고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치석이 이제 상당히 많이 생기거나 그런, 그런 상황까지 진행이 되면 잇몸 아래쪽 부분까지 영향을 미치는데, 임플란트는 우리가 이제 잇몸이랑 그 보철물이랑 결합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외부에 안 좋은 이제 오염원이 있으면 되게 빨리 이제 진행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 임플란트랑 잇몸 경계 부분을 신경 써서 닦는 거하고, 임플란트 사이사이에 공간이 있으면 그 사이에 이제 치간칫솔을 넣어서 닦아야 되는 부분, 그런 부분들이 이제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.
막 억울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아, 나는 진짜 열심히 닦고 양치 관리도 잘, 양치질도 진짜 여러 번 하고 오랫동안 하는데 왜 나는 이렇게 안 좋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구강의 어떤 미생물 환경, 자기가 가지고 있는 미생물 환경이 안 좋은데 대부분은 그게 이제 원인이 그럼 뭐냐, 식이적인 원인들이 되게 많아요. 과민성 대장염이 있다든지 뭐 이런 사람들은 뭐 밀가루 먹지 말고 자극적인 뭐 커피나 이런 거 먹지 말고 이런 얘기들 하잖아요. 비슷해요. 정제 탄수화물, 탄산음료, 인스턴트 음식 뭐 이런 것들 안 좋다고 얘기하잖아요. 근데 똑같거든요, 입안의 환경도. 그러니까 몸에 안 좋은 건 결국 입안에서도 안 좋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을 개선시켜주는 것들. 그래서 이제 입안의 환경들을 조금 더 좋게 만들어 주기 위해서 요즘에는 구강유산균, 대장하고 마찬가지로 입안 속에도 좋은 세균을 많이 만들어줘서 그런 환경을 좀 개선시키는 노력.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안 좋은 세균이 많을 때보다는 똑같은 환경에서도 염증이 잘 안 생기고 유지가 잘 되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복용을 한다든지, 우리가 기능식품 이런 거 많이 드시잖아요. 비타민도 드시고 그런 것처럼 먹는 약으로도 이렇게 조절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. 예. 예, 오늘도 오랜만에 이제 인사드렸는데 오늘 설명드린 것들 이제 임플란트 관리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. 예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